이데일리 김유성입니다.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그렇게 되면은 그 뭐 수석님이나 아니면 비서관님이 대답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예전에 말씀하셨던 한국형 엔비디아나 아니면은 또 그 그전까지 나왔던 한국형 엔피유에 대한 계획 이런 거는 또 어떻게 수정이 되는 건지 이게 좀 많이 궁금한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한국형 엔비디아라고 하는 것이 어 어쨌든 인공지능 반도체 혹은 인공지능 가속기 엔피유라고 하는 게 전략기술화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현재 전 세계의 거의 독점 상황, 독점 수준으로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게 엔비디아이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 시점에서 어, 인공지능 어떤 거대 언어 모델뿐만 아니라 다양한 파운데이션 모델이든 physical 에이아이를 위한 world foundation model이든 로봇 에이아이든을 만들기 위해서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컴퓨팅 연산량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이 학습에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그리고 다 학습된 모델을 다양한 제품이나 서비스에 적용할 때 쓰는 에이아이 반도체 기준으로 보자면 학습에 사용하기 위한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엔비디아 지피유가 너무너무 많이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어 이런 physical 에이아이도 그렇고 현재 어 국가대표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하거나 스타트업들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피유를 충분히 많이 확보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와 별개로 이 년 후, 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를 봤을 때 국내의 엔피유 혹은 에이아이 반도체의 내재화 역량을 키우는 건 당연히 중요해서 two track으로 별도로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지피유를 확보를 해서 강력한 에이아이 모델 혹은 뭐 파운데이션 모델 혹은 로봇 에이아이들을 만들고 산업 에이아이들을 만들었을 때 여러 공장이라든가 산업 현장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자동차에 녹아 들어갈 때 여기에서 서비스나 에이아이를 다 학습시킨 걸 운영을 하기 위해서 사용돼야 되는 엔피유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텐데요. 지피유는 비싸거든요. 그러면은 전력이라든가 가격 경쟁력이 있는 엔피유를 만들 수 있는 국내 기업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그렇게 저희가 뭐 K 엔비디아 형태가 형태로 지칭되는 어 이런 기업들을 당연히 양성을 해 나갈 거고요. 이와 관련된 어 정부 정책은 또 별도로 비서관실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공, 공개해드릴 날이 머지않았다 정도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질문 듣겠습니다.
네. 저기 아까 못 드린, 네, 네이비색 점퍼 입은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전자신문의 최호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예, 그 이십육만 장 공급이 어느 기간 내에 이루어지는 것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십육만 장이 그 저희가 공급을 받았을 때 그걸로 이제 구축되는 인프라가 어느 정도 수준, 그러니까 뭐 데이터 센터로 따지면 어느 정도, 그렇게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십육만 장이라고 하는 수치가 내년부터 기준으로 해서 어, 누적되어 가는 수치일 겁니다. 그리고 최대 뭐 이천삼십 년까지를 고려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각 기업마다 좀 다르고요. 이십육만 장은 공공 분야에서 확보하는 오만 장으로, 오만 장이라고 되어 있는 계획, 물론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더하기 오늘, 어, 회의, 회담에 참여한 기업들 각각이 구매를 하기로 한 양을 합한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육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얘기는 기업 내에서 쓰는 지피유들도 있을 거고요. 공공 영역은 저희가 얼마 전에 진행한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여기에 넣어서 어, 국내의 뭐 정부 주도의 알앤디라던가 대학 스타트업들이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혹은 뭐 국가대표 에이아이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쪽으로도 좀 더 공공 용도로 쓰이는 것도 있을 거고, 또, 어, 네이버 같은 기업들을 고려해 보면은, 어, 지피유 as a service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 클라우드 기반의 지피유 서비스를 한다면 또 마찬가지 외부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나 학교들이 좀 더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데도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각 기업의 전략에 맞추어서 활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오늘의 메인 테마는 사실 지피유 이십육만 장보다 physical 에이아이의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가에 조금 더 방점이 있었고요. 그 우리나라가 에이아이 full stack도 가지고 있지만 physical 에이아이 full stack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기술 전체를 어떤 경쟁력을 어, 키우기 위한데도 또 많이 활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의 있으실까요? 네, 엠비씨 김재경 기자님 질의 주십시오.
네, 고생 많으십니다. 엠비씨 김재경 기자인데요. 근데 그, 그 physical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제 로봇이다, 뭐 자동차든지 그런 제조업하고 기반이 이제 같이 되는 에이아이 건 잘 이해가 됐는데, 이제 궁금한 게 우리가 이십육만 장 지피유를 확보했잖아요.
네.
근데 그게 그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까? 그게 세계적으로 우리가 뭐 이- 미국이나 중국이 최선두권을 달리고 있고 우리가 제조업 에이아이를 향해서 지금 따라 추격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좀 지피유 이십육만 장 확보가 어떤 수준, 세계 몇 위 확보량인지 뭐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거든요.
음. 네.
네.
어, 그러지 않아도 비공개 미팅에서 젠슨 황 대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국에 이천만 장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미국이 가장 많죠. 중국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십육만 장이 원래 들어와 있는 게 한 사만 장 정도 됩니다. 그러면 삼십만 장 정도 되겠죠. 다 합하면은 아마 호퍼 기준일 거예요. 호퍼 이상 기준, 호퍼 블랙웰 그 다음 버전.
전 세계 삼 등이다 라고 합니다. 물론 거의 비슷하죠. 미국, 중국 저만큼 앞서 있고 그 다음에 삼 등 싸움을 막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숫자면은 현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삼 강이 맞고 삼 위권이 되고, 그럼 우리는 그 지피유를 확보한 걸로 어떤 에이아이 모델 만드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 혹은 새롭게 다가올 어떤 로봇 사회 혹은 어, 모빌리티 같은 것들, 요즘은 모빌리티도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해서 뭐 에스디브이라고 하죠. 자율주행 있고 요즘은 software defined everyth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장이건 건설이건 조선이건 운항이건 이런 쪽에서의 핵심 원천 기술이 될 에이아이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 이번의 이십육만 장이라고 하는 추가 이십육만 장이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드 인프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네, 또 질의 있으실까요? 저 뒤로 가겠습니다. 에스비에스 비즈의 우영준 기자님 질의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 그럼 이번 엔비디아 지피유 그 이십육만 장 확보로 예전에 수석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그 정부가 추진하려는 공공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 엘엘엠 추진하는데 좀 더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이시는지, 얼마나 단축시킬 수 있을 건지가 궁금합니다.
네, 이십육만 장이라고 하는 게 민간 기업에서 구매하는 것들도 포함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최대한 확 이렇게 협조해주기로 한 게 이게 공급이 좀 아주 녹록진 않지 않습니까? 예전보다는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공공 분야에서 오만 장을 최대한 빠르게 하는데 적극 지원을 하기로 했고, 그렇다고 한다면 저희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에서 제공하는 대량의 지피유, 그걸 활용을 해서 국가대표 에이아이 기업들이나 스타트업들이 혁신적인 인공지능을 만들어내서 sovereign 에이아이 중에 원천 기술이나 응용 기술을 만드는 데서의 어떤 가속화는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겠죠. 네.
또 질의 있으실까요? 티비조선의 최민식 기자님 질의 주십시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그 이십육만 장 중에서 오만 장은 그럼 정부가 구매를 하는 건데 예상 규모가 얼마 정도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러면 다른 기업들은 투자를 각각 얼마 정도, 그러니까 나눠서 구매를 하는 거니까 그건 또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네, 개별 기업들의 투자 규모는 개별 기업들의 보도자료에 나와 있을 가능성이 있거나 혹은 그 회사 출입 이 그쪽도 이제 출입 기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서 확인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고요. 어, 내년에 잡혀 내년 우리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를 이조 오천억 정도 규모로 잡고 내년에 만 오천 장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지피유라고 하는 게 가격이 좀 왔다 갔다 하고 또 환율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긴 한데 요거 계산기를 조금 두드려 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만 오천 장에 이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추가 오만 장이 되면은 거기에 액수가 좀 더 붙겠죠. 붙을 텐데 그 가격은 또 사실 지피유의 가격 정책에 따라 조금씩 왔다 갔다 해서 지금 정확하게 숫자를 말씀드리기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정도 언저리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현 시점 기준으로. 네.
네, 또 질의 있으실까요? 네, 이성택 기자님.
예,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지난번에 그 올트먼 그 대표와 대통령님 면담할 때 금, 이제 금산분리 얘기도 대통령님께서 금산분리 완화 얘기하셨었는데 오늘 그 젠슨 황 대표나 국내 기업 참석자들이 대통령님께 이제 뭐 규제 완화나 지원이 좀 필요하다라는 건의가 있었는지 혹시 있었다면은 대통령님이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하겠다라는 말씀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앞서서 정책실장님 브리핑 하실, 하실 때 잠깐 나왔던 에스케이그룹에서 요거는 약간 정책 제언이 기업을 위한 거라기보다는 생태계 관점에서 좀 제언을 주셨는데요. 어, 에스케이그룹이 뭐 하이닉스도 있고 관련된 공장들이 되게 많죠. 이 공장들이나 산업의 최적화를 위해서 디지털 트윈 기반의 제조 에이아이 플랫폼을 개발을 할 텐데, 이렇게 개발된 플랫폼을 에스케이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어, 국내에 있는 많은 제조 에이아이 관련된 스타트업들의 얼라이언스를 만들어서 거기에 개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개방을 할 때 정부 차원에서 뭐 데이터 센터라든가 그리고 제조 에이아이를 위해서는 많은 어떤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를 모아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이 되게 많이 필요할 거고요. 여기에는 당연히 정부의 뭐 스타트업을 위한 예산이 되거나 에이아이 산업을 위한 예산이 되거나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해당하는 제조 에이아이 산업에서 어떤 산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따라붙는 규제라든가 정책적인 지원 이런 부분들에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제조 에이아이 분야 혹은 산업 에이아이 분야의 스타트업 생태계를 좀 더 강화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제언이 있었고, 그래서 대통령님은 정책실장님께 정책실 차원에서 어, 정, 어, 필요한 조치를 해서 적극 지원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최승욱 기자님, 국민일보 최승욱 기자님 질의 주십시오.
예, 국민일보 최승욱입니다. 그 아까 이십육만 장을 이십, 이천삼십 년까지 목표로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저희가 오늘 기사를 쓸 때 임기 내 이십육만 장 지피유 확보 목표 이렇게 써도 괜찮은 건가요? 그리고 예.
지금 브리핑 자료에 그렇게 되어 있죠. 네, 브리핑 자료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예.
어, 실제로 빨리 당길 수 있으면 빨리 당길수록 좋죠. 그래서 네.
그리고 그 민간 영역에서 지피유를 구매할 때 그 양도 많고 돈도 굉장히 많아질 텐데 어, 어떤 세제 지원이라든지 이런 국가적인 지원 같은 것이 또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이런 인공지능 컴퓨팅 인프라에 투자하는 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CAPEX 투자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부담이 꽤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투자를 할 때 있어서 전략기술이니까 어떤 형태의 정부 지원이 가능한지를 내부적으로 조금 방법을 좀 찾고 있고요. 또 여기서 구체적으로 뭐 세제 지원이 된다 혹은 바우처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게 아직까지 결정이 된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전략적으로 육성을 해야 하는 산업이다 보니까 좀 고민을 해서 별도로 어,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있을까요?
네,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 매우, 매우 환영하고요.
저희 임철영 기자님, 아시아경제 임철영 <laughs> 기자님.
네.
좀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쉽게 이해를 구하려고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 현재 오늘까지 해서 그 에이아이 산업과 관련해서 투자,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렇게 해서 삼 개 축이 완성됐다 이런 의미를 부여해도 되는지 일단 여쭙고요. 그게 아니라면 추가로 필요한 영역이 앞으로 무엇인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지-, 지난번에 오픈에이아이가 왔을 때도 조인트 벤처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그러면은, 어, 투자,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각각에 대한 조인트 벤처가 생기게 될, 어, 것 같은데 각각의 조인트 벤처 간에 어떤 연계되는 어떤 그 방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구성, 구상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사실 에이아이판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와 투자가 따로 놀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당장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만들려고 하면은 지피유가 됐든 에이피유가 됐든 하드웨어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충분히 많이 있어야 되고 그 하드웨어로 에이아이를 다 만들려면 당연히 소프트웨어의 영역인데 돈이 워낙 많이 들어가니 투자가 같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착착 추진이 되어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예, 의존성이나 일의 순서란 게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가 사실은 에이아이 컴퓨팅 인프라를 충분히 많이 확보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이 오픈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 투자라든가 그 이전에 에스케이와 에이더블유에스의 뭐 칠조 규모 데이터 센터 투자라든가 오늘의 어, 엔비디아 지피유 어, 이십육만 장 확보 이런 것들이 되는 거고요. 그 위에서 결국 국가가 각 기업 에이아이 기업들이 얼마만큼 경쟁력 있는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게 할 것인가, 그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을 한다라든가 혹은 부족한 지피유나 컴퓨팅 인프라 하드웨어를 제공한다라든가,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데이터 활용을 하려고 봤더니 여러 가지 규제들이 있을 수 있죠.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면서 그렇게 인공지능이 만들어졌을 때 여러 산업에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자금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투자들도 같이 들어 복합적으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예, 조인트 벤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현대자동차 그룹과 엔비디아가 삼십억 달러 투자를 하면서 함께 진행하기로 한 게 physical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관련된 뭐 연구 기업이 될지 연구센터가 될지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것들도 physical 에이아이니까 기본적으로 로봇이나 잘, 로봇이나 자동차 혹은 관련된 하드웨어들이 연기가 되고 그 위에 돌아가는 디지털 트윈 혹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들이 돌아가겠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진행되는 조인트 벤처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은 현대자동차 쪽에다가 문의하시는 게 좋은데, 어쨌든 따로 각각이 만들어져서는 불가능하고 함께 복합적으로 진행되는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